그러니까 이천이 년 그해 겨울 제가 겪은 실화인데요. 글재주도 없는데 막상 쓰려니까 쑥스럽기도 하고 다시 그 일을 떠올리려니까 소름이 끼치는데 귀신의 존재에 대해 부정하는 분들도 계실 테지만 이 글은 거짓 하나 안 보태고 제가 직접 겪은 일입니다. 그때가 아마 십일월 초순쯤이었을 겁니다. 중삼이었던 전 그날도 학원이 끝나고 집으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당시 핸드폰이 없던 저는 여느 때처럼 아파트 입구 앞 공중전화에서 집으로 전화를 했죠. 제가 아파트 카드키를 잃어버려서 항상 귀가 시인 집으로 전화를 해 엄마한테 아파트 문을 열어달라고 했었으니까요. 학원이 열한 시 반에 끝나니 그때 시간이 아마 열두 시가 조금 안 된 시간이었을 겁니다. 그날은 그리 춥진 않았지만 눈비가 아주 약간씩 추적추적 내리던 날이었는데 단지 내에 지나가는 사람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워낙 겁이 많은 전 괜히 무서운 생각도 들어서 빨리 집에 갈 생각으로 아파트 뒷길로 갔습니다. 공중전화에서 큰 길로 집에 가려면 한 바퀴 돌아야 하기 때문에 그랬죠. 지금 생각하면 무슨 용기로 그 길로 갔는지 모르겠지만 그 길은 가로등도 드문드문 있고 벤치만 있는 길인데 어두컴컴하니 연인들이 주로 애용하던 그런 길이거든요. 저는 예전에 그 길에서 칠 층에서 도둑이 떨어져 죽은 이후론 어두워지면 그 길론 다니지 않았는데 무슨 용기가 났는지 그 음침한 길로 들어갔습니다. 한 중간쯤 갔을 때 눈앞에 뭐 검은 게 휙 내려오더니 쿵! 진짜 무슨 땅이 깨질 만큼 엄청난 소리가 났습니다. 정말 그 소리가 엄청나게 컸는데 뻥튀기 튀길 때 나는 소리와 흡사했죠. 그 순간 제 옷과 얼굴에도 뭔가가 확 튀겼는데 순간적으로 그게 피란 걸 알고 그 자리에서 눈을 질끈 감았죠. 전 비명은커녕 숨쉬는 것조차 멈추는 것 같았어요. 제발 빨리 누군가가 와주기만을 바라면서 굳어있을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막 꼬르륵 꼬르륵 소리가 나는 거예요. 아, 이 사람이 죽은 게 아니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 눈을 떠보니 내 발밑에 있던 그 사람. 저는 보지 말아야 했습니다. 진짜 그냥 눈을 감은 채로 누군가가 올 때까지 기다려야 했습니다. 디아이 투에서 투신한 아빠와 아들 귀신 생각하시면 됩니다. 떨어진 사람을 눈앞에서 본 사람은 아실 테지만 정말 사람이 그렇게 되더군요.
아주 끔찍하지만 설명을 하자면 머리 반쪽이 뭉개져 없었습니다. 뭉개진 건지 어떤 건지 알아볼 수도 없었지만요. 피에 젖은 긴 머리가 얼굴을 뒤덮고 있고 몸은 이상하게 뒤틀려 있었고요. 입에선 꾸르륵 꾸르륵거리며 피를 토했습니다. 아니, 피가 쏟아졌다는 게 맞는 표현이겠군요. 죽은 사람이 왜 피를 토하는지 모르겠지만 계속해서 검붉은 피가 뭉글뭉글 쏟아졌는데 그제서야 제 입이 떨어지더라고요. 정말 미친 듯이 소리질렀습니다. 차라리 기절이라도 했으면 좋겠는데 그것도 마음대로 안 되더군요. 그때서야 경비 아저씨 두 명이 달려오고 전 그 순간 정신을 잃었습니다. 눈을 떠보니 저는 제 방 침대에 누워있었고 그냥 또렷이 드는 생각은 앞으로 어떻게 견딜까 이 생각뿐이었습니다. 저는 워낙 정신이 약해서인지 평소에도 가위에 잘 눌리고 환청 같은 것도 잘 듣고 하는데 이제 엄청 시달리겠군 이 생각이 그 와중에도 계속 들었죠. 뜬 눈으로 밤을 새우고 다음날 학교에 가니 애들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니네 앞동에서 사람 떨어져 죽었다고. 그냥 그러냐고 하고 말았습니다. 저한텐 그 일을 떠올리는 것조차 고문이었기 때문에 더 이상 그 얘기에 대해 생각하고 싶지도 않았거든요. 그 사건으로 저는 불면증이 심해지고 매일 가위에 눌리긴 했지만 그 정도는 예상하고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며칠 지나면 나아지겠지 하고 생각하며 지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달 반 정도 지나니 불면증도 없어지고 가위도 덜 눌리고 하면서 저는 그 사건을 생각하지 않고 지내게 됐죠. 그리고 크리스마스를 며칠 앞둔 날 저는 친구들과 영화관에 갔습니다. 원래는 품행제로를 보러 갔는데 아직 개봉을 안 했더군요. 그래서 색즉시공을 보게 됐는데 나이를 속이고 보는 영화라 막 기대에 부풀었습니다. 저희 자리는 제일 뒷줄이었어요. 정말 기분 좋게 영화를 보고 있었죠. 영화 시작 후 삼십 분쯤 흘렀을까. 저는 코트를 벗고 있었는데 왼쪽 어깨가 축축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만져보니 아무렇지도 않길래 신경을 안 쓰고 다시 영화에 집중을 했지만 또다시 어깨가 축축해진 것을 느꼈습니다. 이번엔 정말 무슨 물이라도 끼얹은 느낌이 들어 깜짝 놀라 어깨를 만져보니 정말 뭔가 축축하더라고요. 뒤를 돌아보니 누군가 제 바로 뒤에 서 있는 거예요. 깜짝 놀라 그 사람을 쳐다봤는데 어두워서 잘 보이진 않았지만 화면빛에 비친 손이 하얗고 가느다란 게 여자인 것 같더라고요. 처음엔 친구가 장난치는 거구나 싶었지만 주위를 둘러봐도 빈 좌석이 없는 걸 확인하니 소름이 끼치더군요.
이 여자가 콜라를 뿌리는 건가 싶어 작은 소리로 왜 그래요? 라고 하니 옆쪽으로 가버리더라고요. 친구가 왜 그래? 하길래 그냥 누가 어깨에 뭐 흘렸어 하고 콜라가 묻은 건가 확인하려 하니 영화관이 어두운 데다가 제가 갈색 옷을 입고 있어서 옷이 물에 젖은 건지 콜라에 젖은 건지 몰라 확인하러 화장실에 갔습니다. 화장실 거울 앞에 섰는데 순간 꼬리뼈부터 머리끝까지 소름이 확 돋았어요. 그건 분명 피였습니다. 검붉은 피가 제 왼쪽 어깨에 흥건히 젖어 있는 거예요. 친구를 불러올까 하다가 그 순간엔 그냥 빨리 찝찝한 피부터 빼야겠다는 생각으로 마침 영화 보느라 화장실에 사람도 없고 해서 재빨리 옷을 벗어 그 부분을 빨았습니다. 빨간 물이 죽죽 나오는데 냄새를 맡아보니 분명 피비린내가 났습니다. 혼자 있는 욕 없는 욕을 다 해가며 비누로 옷을 빠는데 금방 묻은 피라 그런지 다행히 물이 빠지더라고요. 별 사람이 다 있네 하고 혼잣말을 하고 보니 정말로 미친 여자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 너무 무서워지는 거예요. 이 화장실에 나 혼자 있는데 그 미친 여자가 오면 어떡하지 하는 생각에 옷이건 뭐건 그냥 빨리 나가야겠다 싶어 얼룩이 남아있긴 했지만 급한 대로 얼른 옷을 입고 영화관으로 들어가 친구한테 귓속말로 아까 그 사람, 그 사람이 내 어깨에 피를 뿌리고 도망갔어 라고 했더니 친구는 제가 장난치는 줄 알고 귀신이다 임마 하고는 다시 영화를 봤습니다. 안 그래도 무서운데 친구까지 그런 식으로 말하니 정말 무서워 죽겠더라고요. 하지만 괜히 소란 피우기 싫어서 저도 계속 영화를 봤습니다. 그렇게 또 얼마 있으니 좀 추운 것 같아서 코트를 입으려고 몸을 비틀었는데 영화관 왼쪽 구석에 누군가 서 있었습니다. 어두워서 잘 안 보이지만 분명 여자 형체가 제 쪽으로 몸을 틀고 서 있었습니다. 막 심장이 미친 듯이 뛰고 숨이 막히는 것 같았어요. 다시 한번 돌아봤지만 분명 누군가 계속 그 자리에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한테 저기 누가 나 보면서 서 있다고 했더니 친구는 계속 제가 장난치는 줄 알고 쳐다보지도 않고는 그래, 너 잡으러 온 귀신이라니까 이러는 거예요. 막 제가 울먹울먹 하면서 말하니까 그제서야 친구도 뭔가 이상한 걸 알고 그쪽을 보고는 흠칫 놀래며 누군데 저러고 있냐고 표 없이 들어와서 자리 없는 사람 아니냐고 하더군요.
그래서 영화 보러 온 사람이 왜 이쪽을 보고 있냐고 하곤 무서워서 그냥 나가자고 했습니다. 저랑 제 친구는 다른 친구들이 밖에서 기다린다고 하고 영화관을 나왔죠. 나와서 저는 제 친구한테 아까 영화관에서 있었던 일을 설명하니 친구가 서있던 그 사람이 흘린 콜라 아니냐면서 믿지 않길래 코트까지 벗어서 얼룩까지 보여줬더니 그제서야 믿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사람 막 변태 사이코인 것 같다고, 왜 피를 뿌리냐고, 이따가 영화 끝나고 나올 때 얼굴 한번 보자고 하길래 영화가 끝나고 사람들 나올 때 얼른 들어가서 보니 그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나가고 그 자리에 앉았나 싶어 친구들한테 누가 우리 자리에 앉았냐고 하니까 안 앉았다고 하는 거예요. 저는 막 귀신에 홀린 기분이 들어 그냥 애들한텐 몸이 안 좋다 하고 니들끼리 놀라고 하고 집으로 왔습니다. 그날 저는 집에 와서 계속 거실에 누워 있다가 제 방에서 컴퓨터를 하는 동생에게 저녁 먹으라고 말하곤 동생 옆에 앉았어요. 동생이 컴퓨터를 끄고 저도 밥 먹으러 나가려는 순간 까만 모니터 화면에 누군가 내 어깨에 머리를 기대고 있는 게 비쳤습니다. 너무 깜짝 놀라 반사적으로 돌아보니 아무도 없는 거예요. 막 방에서 뛰쳐나와 엄마한테 울면서 얘기했더니 네가 마음이 허약해서 헛게 보이는 거라고, 사람 죽는 거 봐서 더 그러는 거라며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동생도 그런 거 못 봤다고 누나 쇼하지 말라고 하는데 정말 미칠 것 같죠. 밥이고 뭐고 넘어가지도 않고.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 가위 눌릴 때도 뭐가 나올 것 같다 생각하면 정말 나타나는 그런 건 백 퍼센트 자신이 만든 환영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냥 내가 귀신이라고 생각해서 그러는 거야. 내가 헛것을 만드는 것뿐이야. 아까 그 여자도 그냥 헛것일 뿐이야. 이렇게 생각하니 정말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그래, 대수롭게 여기자 하고 애써 스스로 위로를 했죠. 평소에도 잘 때 무서워서 방문을 다 열어놓고 자는데 그러면 왠지 내가 귀신의 존재를 인정하는 것 같아 그날은 방문을 닫고 침대에 누웠습니다. 물론 잠이 올 리가 없지만 계속 자는 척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얼마나 흘렀을까. 꾸르륵 꾸르륵 기분 나쁜 소리가 들렸습니다. 왠지 낯설지 않은 소리. 온몸에 소름이 돋고 심장이 터질 듯 했습니다. 그래, 이건 환청이야. 내가 만든 환영이고 환청이야. 눈 뜨면 아무것도 없어.
저는 눈을 떴습니다. 그리고 똑똑히 봤습니다. 입에서 꼬르륵 꼬르륵 피를 쏟으며 저를 노려보고 있었습니다. 분명 그 여자였습니다. 분명 그 여자가 확실했죠. 뭉개진 얼굴, 긴 머리, 타이트한 청바지. 분명히 그 여자였습니다. 어두워서 눈동자는 볼 수 없었지만 분명 저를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전 아마 정신을 잃었던 것 같습니다. 한참 후 알람 소리에 일어나니 그 여자는 없었습니다. 글이 너무 길어져 우선 결과부터 얘기하자면 그 여자는 그날 이후로 밤낮 장소를 가리지 않고 내 앞에 나타났고 저는 이유도 모른 채 그 여자에게 시달려 보름 동안 팔 킬로그램가 빠졌습니다. 정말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었죠. 하루 이십사 시간 내내 죽고 싶다는 생각뿐이 안 들었고 급기야 오 일째 되던 날부턴 학교도 못 가고 앓아 누웠습니다. 다행히 곧 방학이라 신경치료도 받고 굿도 하고 안 해본 건 없습니다. 하지만 그 여자는 저를 놀리기라도 하듯 점점 더 기상천외한 모습으로 나타났고 그 여자를 보는 건 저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 여자는 주로 제가 혼자 있을 때 나타났지만 꼭 혼자 있을 때만 나타나는 게 아니라 제가 있는 곳 어디든지 정말 주온에 나오는 귀신처럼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나타났고 저와 함께 있던 사람들 중 그 여자를 보는 사람도 있었고 못 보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 여자 식구들은 여자가 자살한 후 바로 이사를 가버려 어디에 있는지 알 수도 없었고 정말 저는 이러다 죽는 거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 나중엔 그 여자에게 제발 살려달라고 빌기까지 했습니다. 용하다는 무당을 찾아가 봤지만 효과는 일시적일 뿐 또다시 그녀는 제 앞에 나타났습니다. 저는 여자를 달래보기도 하고 울면서 애원도 해보고 대화도 시도해보고 별짓을 다 했지만 그녀는 정말 저를 놀리는 것 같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내가 괴로워하는 모습을 즐기는 듯 입에 미소까지 띄우곤 나타나곤 했습니다. 이젠 익숙해질 만도 했지만 정말 그녀는 볼 때마다 소름 끼칩니다. 지금도 그 얼굴, 그 표정이 생생히 기억이 나 글을 쓰는 지금도 정말이지 당장이라도 나타날 것 같아요. 그렇게 속수무책으로 그 여자에게 시달린 지 보름 정도 되던 날, 학교 국사 선생님이 저희 집에 연락을 하셨습니다. 자기가 용한 무당을 아는데 한번 만나보라는 것이었습니다. 국사 선생님께선 미신이나 영적 존재에 대해 많이 믿고 계신 분이었는데 정말 이 선생님이 소개해주는 무당이면 확실하다 싶어 이젠 살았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당장 그 무당을 찾아갔지만 무슨 예약을 해야 한다면서 삼 일 후에나 오라는 거예요. 막 저희 엄마랑 이모는 지금 애가 죽어가는데 제발 좀 도와달라고 사정사정을 하고 저도 막 제발 살려달라며 울고불고 난리를 쳐 무당을 만나게 됐죠. 근데 그 무당이 제가 들어가자마자 절 보곤 막 혀를 쯧쯧 차더니 그러게 자살한 사람 몸을 왜 건드려? 이러는 거예요. 저는 막 울면서 네? 그 여자가 그래요? 내가 몸을 건드렸다고 그래요? 저 정말 손도 하나 안 댔어요. 안 건드렸다고 좀 말해줘요, 네? 이건 나중에 엄마한테 들은 얘기지만 제가 정신을 잃었을 때 그 여자 몸 위로 쓰러졌다고 하네요. 엄마도 경비 아저씨한테 들은 얘기고요. 저년은 아주 네 안에 들어가려고 작정한 년이야. 그럼 어떡해요? 어찌긴 뭘 어째. 달래 보내야지. 저년 눈에 아주 도끼가 서는 게 보통 년이 아니야. 그렇게 해서 저는 두 번째 굿을 받았고 그 이후론 다신 귀신을 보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한동안 후유증에 시달렸어요. 괜히 작은 소리에도 소스라치게 놀라고 혼자 있는 거 못 견디고 그렇게 이 년이 지난 지금은 정상적인 생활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께 하고 싶은 말은 자살한 사람, 특히 모르는 사람은 절대 건드리지 마세요. 그럴 일도 흔치 않겠지만 전 어처구니 없는 실수로 인해 죽는 줄 알았거든요. 그리고 어디서 들은 얘긴데 귀신에겐 이성이 없대요. 정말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